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믿는 세 종류의 사람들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란 진리를 가진 순종을 말합니다. 진리는 하나님이 진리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내 안에 있다라는 말은 진리가 내 안에 있다는 말이고, 진리가 내 안에 있다는 말은 예수가 내 안에 있다는 말이고, 예수가 내 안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는 말입니다. 내 영혼 안에 예수가 있어야 구원을 받는 겁니다. 왜요? 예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만이 주시는 구원을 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죄사함입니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라는 말은 나는 진리의 사람입니다 라는 말과 동격입니다. 성령 받은 성도는 진짜 예수 믿는 자라는 보증을 성령으로 인정받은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자가 있고 성도가 있어요. 크리스찬이 있고 리얼 크리스찬이 있어요. 내가 믿는 신자, 성령이 보증해 준 성도. 예수를 믿은 신자, 성령으로 예수를 알고 믿은 성도, 리얼 크리스찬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제대로 믿지 않으면 절대로 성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는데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예수를 제대로 믿지 않는 종교인 같은 신자가 있어요. 예수를 믿는데 종교인이에요. 종교인은 성령을 받을 수 없어요. 두 번째는 예수를 믿는데 성령 받기를 거절합니다. 왜 성령 받으라고 그러지? 예수만 잘 믿으면 되는 거 아니야? 꼭 성령 받아야 돼? 아, 성령 받았다는 사람들이 저런 사람들, 아, 나 꼴보기 싫어. 자기가 막 판단합니다. 이런 사람들. 세 번째는 예수 믿는 자 중에 말이라도 성령 훼방에 걸린 자입니다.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 훼방에 걸린 자입니다. 요세죠. 종교인, 성령 받는 거 거부하는 사람, 성령 훼방죄 걸린 사람, 이런 사람들 성령 받지 못합니다. 받을 수도 없습니다. 회개해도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바로 믿으면 성령을 받는 길이 열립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보증입니다. 하나님이 육체에 있는 자를 인쳐주시는 구원의 표가 성령을 받음입니다. 성령을 받은 자가 하는 이 새 방언을 가볍게 보거나 조롱하거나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령이 그 사람에게 충만히 임하셔서 그의 혀를 성령이 사용하고 계신다 그러는데, 아, 저 침 튀겨, 아, 저 꼴 좀 봐, 왜 쌀랄쌀랄, 아이고, 나 비기 싫어, 뭐 이렇게 우리가 폄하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시간에 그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자는 성령을 받아야, 어떻게 받아야 돼요? 예수 믿으면 성령이 오시나요? 아닙니다. 예수 믿는 자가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어떻게 구해야 돼요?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줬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리하면 악한 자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 주지 않겠냐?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자가, 자녀된 자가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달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 베스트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마태복음 7장 이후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받아야 된다라는 이 말은 내가 죄에서 예수 믿고 죄 사함을 받았다면, 구원을 얻었다면 하나님의 보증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보증을 받을 거야? 성령 받음으로 구원받음에 대한 보증을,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거야. 오늘 어떤 사고로 나 죽어도, 나 오늘 병 걸려 갑자기 죽어도, 자다가 하고 가도 내 영혼은 구원받는 거야. 그게 바로 나는 성령 받았습니다 라는 말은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보증의 그 표를 받았습니다 라는 말과 동격이에요.
나는 성령을 받았습니다 라는 말은 나는 구원의 표가 있습니다 라는 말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는 거, 물침례 받는 거 아니에요? 물침례가 뭐예요? 베드로전서 3장 21절에 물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그랬습니다. 곧 침례라. 여러분, 예수 잘 믿어야 합니다. 비판하지 말고 따지지 말고. 그래서 이스라엘 같이 바보처럼 믿어야 돼요. 미련한 자로 믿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을 미련하게 섬기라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법을 준 거예요. 여러분, 잔머리 굴리지 말고, 외식하지 말고, 거룩한 척하지 말고, 연기하지 말고, 척하지 말고 정말 예수 제대로 믿어봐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표가 있어요. 구원의 표. 그러므로 침례도 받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고 성령도 구하여 받으시고, 성령을 받고 충만하시고 구원과 영생의 표를 막 흔드는 구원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 구원받았어요. 난 표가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렇게 예수를 제대로 알고 믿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